안녕하세요. 이촌동 백수 Simon입니다. 이천의 국궁대회 구경 간 김에 바로 옆에 있는 설봉산으로 올라가 보기로 했습니다. 산 밑에서는 여호와의 증인 포교단으로 추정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산 위에는 절이 있네요. 둘이 영토 싸움을 하는 건가? 등산로도 간단해 보이고 한번 올라가는데 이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돼서 가볍게 올라갔다 내려올 줄 알았는데 이때만 해도 저는 아무것도 모르던 무지한 중생이었습니다. 저 서원도 구경해보려 했는데 개장식이 며칠 후라는 걸 보니 아직 안 열었나 봅니다. 아주 인사성이 좋은 친구네요. 왜 새가 고양이 소리를 내는 걸까요? 여기서부터 경사가 조금씩 가파라지는 게 심상치 않습니다. 조금씩 힘들어지는데 아직까진 멀쩡합니다. 여기서 그냥 포기하고 내려갈까 하는 생각이 슬금슬금 듭니다.
아, 영월암까지는 우선 거의 다 왔습니다. 옛날엔 나름의 운동을 꽤 열심히 했는데 한참 동안 안 하다 보니까 이것도 힘드네요. 음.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저를 보고 저질 체력이라고 <laughs> 웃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어, 꽤 힘드네요. 그래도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. 올라가기 불가능할 정도로 빡센 건 아닌데 발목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기가 정상인지 저기가 정상인지 잘 모르겠는데 한 삼백 미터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. 서울 못지않은 빽빽함입니다. 아직 해내기 한참 전인데 해내고 싶습니다. 진짜로 거의 다 왔습니다. 저기입니다. 마지막일수록 힘을 내야죠. 어, 여긴가? 여긴가? 반층만 더, 반층만 더. 와.
해발 삼백구십사 미터 해냈습니다. 야호. 허벅지가 살짝 후들거리기는 한데 내리막길은 훨씬 더 수월하네요.
올라갈 땐 쉽기는 했는데 내려갈 때는 좀 빡세집니다.
계속 내려갑시다.
내려가는 게 체력적으로는 좀 쉽기는 하지만은 항상 무게를 뒤꿈치에 유지하고 살살 내려가야 되는 게 다리의 운동이 꽤 되네요.
제가 그 장면을 담지는 못했는데 바로 저기서 저 발목 나갈 뻔했습니다. 삼분의 일 내려왔습니다. 네.
원래 예, 올라오면서 다리 힘이 다 빠져가지고 내려갈 때 사고 나는 거야, 원래가.
아, 저 계단 중에 아까 계, 네.
넘어지고 그러면은 내려갈 때 넘어져, 대부분. 올라갈 때는 그냥 뭐 못 움직이고 쉬면 되니까 괜찮은데.
아까 저기 중간에 계단에서 발목 한번 나갈 뻔했어요.
그러니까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.
근데 어떻게 지나가는 사람은 그냥 멀쩡히 가는데.
그러니까 올라가는 사람들 근데 다 날씬하더라고.
<laughs>
그러니까 쉽게 올라가는 사람들은 다 날씬해.
다크서클이 조금만 내려가면은 제가 팬다가 될 지경입니다. 목발 집은 아줌마도 등산을 하려는데 저는 뭘까요? 여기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갔다 오고 나니까 무릎이 엄청 아프네요. 집에 가서 좀 잘 먹고 푹 쉬어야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안녕.